혼자서 나는 산을 지리산을 한 253번 정도.
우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어, 원래.
자.
오, 이거 비친 모습이 예쁘다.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게이빨입니다.
준영입니다.
여기는?
나무.
<laughs> 나무행이.
나무면 이렇게 서 있어야지, 나무.
아,
나무입니다.
우리는 오늘 전에 거창 순대집 영상을 올렸을 때 동부시장에, 진주 동부시장에 맛있는 순대집이 있다고
댓글을 달아주셔서.
아, 거창이 아니구나.
거창이 왜 나와?
태양순대. 태양순대 영상에.
태양순대 영상에 댓글로 해 뜨는 집 순대가 맛있다고 꼭 가보라 하셔서 사실 저희가 그 전에 오려고 했었거든요.
네.
근데 전화를 해보니까 영업을 마치신다 해서 오늘 왔어요.
네. 다시 찾아왔습니다.
네.
저 위에 동부 농협 하나로마트고 여기 동부 종합상가 저기 보이네요. 쭉 있죠. <laughs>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확대시키기, 확대시키기 진짜 장난 아니야. 아직 그런 편집이 안 된다는데.
동부 종합상가.
네.
여기 했던 집이에요?
네. 따라다.
어이, 뭐 촬영하면서.
<laughs> 오, 여기가 그 유명한 해뜨는 집이에요?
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직 순대만.
오, 메뉴는 순대.
다른 거 없어.
술을 마셔야 합니까?
동동주가 있네.
순대랑은 뭐가 어울리죠, 주류가?
다.
다요?
그럼요.
그럼 다 마실까요?
섞어봐. 동동주 소주 맥주.
토할 것 같아.
내일이 없어. 내일을 끌어다 쓰고 싶으십니까?
내일을 끌어다 쓰.
우와.
우와. 선풍기 꺼라 오빠야. 식겠다.
아, 내가 끌게.
아, 예.
우와.
우와. 장난 아닌데. 장난 없다. 이거 한 개 올려놓을래. 이렇게 사진 찍기는 이게 예쁠 것 같아. 오! 장난 아님. 방아야.
젓가락 들고 있어. 일단 이거 먼저 먹어봐야지.
공격. 응?
이건 어디다가 소금.
숟가락이 없구나. 새우젓을 먹어서? 아니야.
맛있다.
이거 그거잖아, 염통?
맛있다.
이거 맛있지. 이건 원래 맛있는 건데.
방아향 나?
와, 엄청
음, 음,
맞네.
엄청나?
태양순대보다 더 많이 나요.
음,
음.
훌륭하다.
아, 이건 방아향이 진짜 많이 난다.
음. 근데 피가
피에 수분을 좀 빼고 넣었나? 뭔가 좀 그쵸. 딱 먹는데도 약간 좀 거칠다.
음,
그러니까 저희 거창에서 먹었던 거는 푸딩이었다 생각하면 얘는 두부?
음, 음,
약간 딱딱해진 두부. 걔가 순두부면 얘는 약간 모두부.
음, 음.
거칠지.
음.
막창. 이 막창에 뭐가 들어있는 건가? 원래 뭐가 있는 건가?
근데 방아향은 진짜 많이 나네.
염통.
입에서 녹아.
막창도 맛있어요, 언니.
<laughs> 음.
막창.
막걸리 한잔 하셔야 됩니다.
신기하다. 막창이 나오네.
순대는 꼬다리지.
아, 이 염통이 너무 맛있는데.
맛있다니까.
어.
이거 생각보다 맛있어요. 염통이.
그래, 엄청 맛있잖아?
염통 맞지?
응.
맛있다니까요.
아니, 염통이 딴 데 가면 철분 맛이 좀 너무 강하거든.
음.
피가 더 빠져서?
이게 이상하게 맛있어.
오, 식감 대박이다.
염통이 맛있어.
풍미도 대박이고. 달짝지근하지.
네. 그래서 간을 한번 먹어보고 싶은데 간이 없네.
우리가 거창에서 간을 먹었을 때 느꼈던 그 놀라움을 염통을 먹으면서 느끼고 있네.
여기는 간은 없어.
그래서 너
사장님, 우리 간은 그냥 취급 안 하시는 거예요?
네.
간.
간하고 허파는 우리는 다 버려요.
아.
왜요?
안 먹었어요.
아, 안 드셔서.
간하고 허파가 내장의 반 이상을 차지해요. 일주일에 쓰레기값만 몇만 원 버려요.
아.
아,
손님들이 간하고 허파를 안 먹어요.
안 드세요. 간 허파 빼고 주세요가 인사. 그래서 간 허파 버린 지는 20년 넘었어요.
아, 그래서 그렇구나.
아.
아, 사장님 방아 넣을 생각을 어떻게 하셨어요?
우리는 어릴 때부터 넣어 먹었어요.
아,
내가 이거 배운 것도 아니고 내가 아주 어릴 때 우리 엄마 보고 하면서 본 거예요.
네.
그냥 어깨.
아, 어깨 너머로.
예.
아, 보통 눈이 아니시다.
아, 그럼 다 예전에 만들어 드셨네요, 다 순대를.
예, 옛날.
아니, 최근에 우리가 순대 먹으러 자주 다녔는데 내장이 간 데마다 조금씩 다 마음에 안 들었었거든요. 꼬린내도 나고. 그런데 오늘 내장이 너무 맛있어요.
위?
그것도 이제 또 어떤 손님처럼 그렇게 물어보면 돼. 사장님 사서 나왔더만.
내장 씻을 때 퐁퐁으로 씻었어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아.
근데 왜 그런 냄새가 안 나요? 또 물어보는 거야.
음.
아주 간단해요. 그게 왜요? 냄새 나는 거고 냄새 안 나는 거고 따로 삶으면 되지 내가 그렇습니다.
아, 미리 고기를 받아가지고 아.
맞다. 잡채도 그래서 따로 하잖아. <laughs> 익는 속도가 달라서 그냥 섞어 맛있잖아.
사장님이 젊었을 때도 여행을 자주 다니셨나 보네요. 안 그러신 부모님들이 엄청 많거든.
혼자 음식 다니는 거 좋아해요. 나는 외국 가는 패키지에 혼자서 신청해가 따라가요.
와.
와.
와, 최고.
혼자서 나는 산을 지리산을 한 253번 정도.
우와.
사장님은 한 30년을 앞서 나가신
그죠?
네, 앞서 가신
네.
빨리
거예요, 지금.
산을 32년 동안 다녔는데 대한민국 산을 거의 다 밟았거든요.
사시는 거예요. 와.
와.
응?
순대 맛있게 잘 먹고 왔습니다.
순대. 예, 맛있었어요.
진짜 뭐랄까 촉촉한 육즙 많은 순대 피순대였어요.
육즙 많은? 야채가 있어서.
야채 육즙 씹을 때 거친 느낌인데 막상 씹어보면은 육즙이 채즙.
야채는 채즙.
태클 걸지 말고 <laughs> 클로징 하는데 자식아. <laughs> 그리고 피순대도 맛있지만 이 집은 그 부속물 있잖아요. 내장 등 <laughs> 시리가 내장 등 부속물이 진짜 괜찮다고 생각이 드는 순대집에서 그 메뉴도 순대 하나밖에 없고
미안, 시리가. 단일 메뉴.
하나에 집중하시는,
술은 세 종류. 막걸리.
근데 이야기하고 있는데 계속 끊으실래요? 하나의 메뉴에 집중하시는 사장님이었습니다. 그 이야기 술이 세 개랍니다.
술은 세 종류.
<laughs>
맥주, 소주, 막걸리. 그리고 저는 오늘 처음 알았어요. 돼지에서 간이랑 허파가 엄청 크다는 걸. 그래서 간이랑 허파를 항상 많이 준다는 걸. 여기는 간이랑 허파가 없대요.
없는 이유가 그 선도 문제도 있겠지만 먹으면은 하시면은 거의 다 남기신답니다.
네, 그래서 간이랑 허파가 드시고 싶으면 딴 데 가서 드시세요.
딴 집에 가서 먹으라고.
<laughs> 웃겨. 그게 너무 웃긴 것 같아. 사장님이 되게 신세대적인 마인드, 신세대라는 단어 자체가 옛날 거다, 맞지?
신세대가 아니고 조금 앞서가신 트렌드를 가지고 계신 사장님.
혼밥도 잘하시고 혼자 여행도 잘하시는 정말 280번 종주를 갔다 오신 사장님 되게 멋있는 것 같아요.
지리산만 200 몇 번을 갔다 오신다는 멋있는 분이십니다.
한번 드셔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추천해 주신 데 잘 먹고 왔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빠이빠이.